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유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주인, 우리의 삶의 주체, 그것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우리의 삶의 모든 짐과 어려움들을 대신 함께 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의 삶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 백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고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도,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을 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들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있으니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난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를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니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기도함으로 또한 주님의 말씀을 봄으로 시작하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영내로 피신시키려는 천부장에게 되레 군중 앞에 세워달라 요청합니다. 그는 군중에게 자신이 경험한 예수님을 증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온 자신의 사명을 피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마지막 절 사십 절까지는 발언의 기회를 얻게 되는 바울을 말해줍니다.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영내로 바울을 데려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바울을 살려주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때의 바울이 천부장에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자 이 천부장은 말하죠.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 감탄하는 것입니다. 어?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 이렇게 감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삼십팔 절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키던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강행하던 애굽인이 아니냐. 자, 이 자객은요, 자신의 외투에 단검을 가지고 다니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바울을 오해했다라는 것이죠. 약 오십사 년경에 로마로부터 유대를 해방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을 오해했다. 이 사람과 혹시 바울이 이 사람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구 절 바울이 말하죠. 나는 유대인입니다. 애굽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길리기아 다소의 시의 시민입니다. 로마 대도시 중에 하나였던 다소의 시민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죠. 이 다소라는 곳은 경제적으로나 학식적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의 도시였습니다. 아주 부유한 도시여서 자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로마의 도시. 그러면서 말하죠. 청하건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해달라. 그러자 사십 절 천부장이 허락하게 되죠. 로마 시민이라 말은 없지만 다소의 시민, 어, 아마도 로마 시민이었을 것으로 보아 이것을 허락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자 바울은 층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게 되죠. 어, 여기서 말하는 히브리 말은 당시에 쓰던 아람어를 말합니다. 유대인에게 친근한 언어로 그들에게 말했다는 거죠. 천부장에게는 헬라 말로, 유대인들에게는 아람어로, 친근한 말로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복음을 반대하던 유대인 바울 자신의 과거를 간증하게 됩니다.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예루살렘 군중 앞에서 변론하는 바울을 말해주죠. 사실은 실정법으로는 정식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종교적인 고소로 인해서 바울이 어, 이렇게 고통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바울은 자신이 왜 유대교에서 개, 기독교로 개종하게 되었는지를 이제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게 되는 것이죠. 자, 부형들아, 동질성과 높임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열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어달라. 자, 유대인들, 성전, 율법, 유대교를 무시하는 것은 오해다라는 것이죠. 경청해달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을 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깜짝 놀란 거죠. 오, 어떡해? 그러면서 이제 설명하게 됩니다. 삼 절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자신이 백성, 유대교, 율법, 성전을 무시하는 자가 아니다. 자신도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리고 다소에서, 로마 도시에서, 로마 문화권에서 자랐다. 그리고 이 성, 바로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데요. 이곳으로 유학을 오게 되었다. 그래서 가말리엘, 당시의 율법사 중에 가장 존경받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신이 공부하게 되었다. 율법의 엄한 교훈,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다. 열심에 불타는 자다. 아주 강한 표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교를 박해했다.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 오 절 이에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자, 유대에서는 두세 사람이 꼭 이상의 증인이 필요했죠. 그래서 이들이 증인이다라고 말하죠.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자, 산헤드린 공회의 공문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하더니 그들을 고통을 주고 고문하고 다시 그리스도교에서 유대교로 재개종하게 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바울의 간증을 고백하고 있죠. 가는 중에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가장 해가 밝을 때에, 이것은 왜 얘기했을까요? 해보다 더 밝은 초자연적인 빛을 자기가 마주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이 열정이 있었다는 거죠. 가장 뜨거울 때 돌아다니지 않는 그때에도 자신의 그 열정, 앞에서 말한 열심, 그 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비추, 둘러비치매 갑자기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칠 절 내가 땅에 엎드려져 있으니, 자, 신적인 힘에 의해서 바울이 무력화되었다. 땅에 거꾸러졌다라는 것이죠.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사울에게 물어보시죠. 자, 박해하다는 건 집요하게 괴롭히다라는 의미입니다. 팔 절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자, 형체를 볼 수 없었지만 빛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 바울을 보게 됩니다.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를 듣지 못하더라. 오직 바울에게만 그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십 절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자, 무엇을 하리이까? 자, 베드로의 설교 시에도 유대인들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우리가 어찌할, 어찌할꼬? 이 장 삼십칠 절을 보면 뉘우치며 해야 할 일을 여쭙는 거죠. 이 사울도 바울도 뉘우치고 해야 할 일을 여쭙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신이 뭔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자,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소생하게 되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그 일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부르셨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을 박해하였던 바울을 부르시게 되었던 것이죠. 십일 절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눈이 멀어 시력을 잃게 되었다는 것이죠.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노라. 이것을 함께 본 사람들, 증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혜림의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생명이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도, 생명이 끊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전하고자 했던 바울을 보게 됩니다. 그 바울의 열심과 열정. 여러분 또한 이 바울의 열심과 열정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박해자였던 바울을 부르신 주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게 됩니다. 주님, 그 주님의 그 사랑. 여러분, 이 주님의 그 사랑, 은혜, 사도 바울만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 또한 나를 부르신 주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새 생명 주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신앙의 자리, 삶의 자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증인된 자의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도 바울을 부르신 주님, 박해자였던 사울을 부르신 주님, 주님 우리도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주님, 그 사랑 우리도 잊지 않고 나누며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